동네의 한 치킨집에서 구매한 통닭에서 구더기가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한 사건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. 작성자 A씨는 비위가 약하시거나 식사 중이신 분은 보지 말아달라며 사진 몇 장을 공개했습니다. A씨가 올린 사진을 보면 노릇하게 튀겨진 통닭 닭다리에 구더기가 잔뜩 붙어있는 것이 보입니다. 닭을 튀길 때 함께 튀겨진 듯 하얗게 일어나 있는 모습인데요. A씨는 24시간 운영하는 분식집에서 치킨 한 마리를 사서 집으로 가져온 것이라며 먹으려고 다리를 뜯는 순간 하얀 무언가가 떨어지면서 썩는 냄새가 진동했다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A씨는 닭을 자세히 살펴본 결과 닭이 이미 썩어서 구더기가 생겼는데도 통째로 튀긴 것 같다며 요즘 같은 시대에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인지 모르겠다. 너무 충격적이라 어디에 신고해야 할지 고민이다. 라고 의견을 물었습니다. 해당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건 신고하면 바로 영업정지다. 저 정도면 조리 전에도 냄새가 났을 텐데. 진짜 역대급이다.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